자, 이거는 무슨 영상이냐면은 한 번도 손을 안 잡고 가는 거. 야, 여기를 이렇게 간다고? <laughs> 잘한다. 오씨, 끝내주는데? 제가 뭐 말씀드릴 내용이 많지는 않은데, 제가 이제 ADAS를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타면서 ADAS가 없는 차량과 있는 차량 간의 차이점이 참 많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되나? 아, 여기서는 안 돼요. 여기서는 이제 자동 차선 변경은 안 되는데, 어쨌거나 여기는 제가 개입한 구간, 운전을 개입한 구간이고요. 또 제가 이제 돌아가는 길에는 한 번도 안 잡고 한번 가볼 건데, 제 생각엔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ADAS를 이제 계속 타고 돌아다니면서 없는 차량과 있는 차량의 이제 차이점이 상당히 크거든요. 자, 다시 여기서부터는 다시 한번 오케이. 지금 또 물었거든요. 지금부터는 앞차와의 간격 유지를 얼마나 또 잘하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ADAS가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의 차이점도 크지만, 지금 스티어링 휠을 토크 감응식으로 하느냐 터치 감응식으로 하느냐 이 차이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앞차와의 간격 유지를 굉장히 잘하죠. 되게 스무스하게 하잖아요. 테슬라는 사실 이렇게까지 못합니다. 되게 급격하게 멈추고요. 되게 급격하게 막 출발을 해버려요. 되게 힘들어요. 차량 안에 있으면은 저는 이제 많은 것들을 싣고 다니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런 거를 싣고 다니게 되면 여기 있는 짐들이 막 다 쏟아질 정도로 급브레이크를 밟아요. 아마 테슬라를 타보시고 autopilot을 이런 일반적인 국도에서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는 고속도로가 아니라서 HDA가 켜지지 않았어요. 잠깐 제가 개입을 했고요. 다시 한번 일반 도로기는 하지만 여기서 또 한번 손 놓았습니다. 이 차가 너무 늦게 가서. 근데 이제 autopilot 같은 경우에는 앞차와의 간격 유지를 진짜 잘 못하는, 오우 쉣. 여기도 이제 이런 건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리 어우야, 여기는 이제 국도였어요. 고속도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주행 차선 변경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지금 못합니다. 사실 이게 이제 autopilot이 추구하는 부분과 일반적인 HDA, 그야말로 Highway Driving Assist, 이름부터가 다르잖아요. 하이웨이에서만 한다, 고속화 도로에서만 한다, 뭐 이런 게 되게 다른 거고, 이제 autopilot 같은 경우에는 궁극적으로 지향하고 있는 목표 자체가 일반적인 도로에서도 autopilot이 된다, 주행보조장치가 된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얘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도 일반적인 차선에서 공도란 말이에요. 여기 그냥 일반적인 국도란 말이에요. 여기서도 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길이 끊긴 데서는 여지없이 steering wheel assist가 풀려버려요. 여기도 끊기나? 요 정도 구간은 안 끊기고 가네요. 한 사거리 정도가 되면은 끊어버려요. 근데 문제는 이제 끊어졌다고 얘가 경고를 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 게 문제입니다. HDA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앞차와의 간격 유지를 굉장히 스무스하게 해서 지금 저렇게 앞차가 있으면요, 뒤에서 이렇게 ADAS를 켜놓고 달리면 진짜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껴드는 것도 굉장히 잘 멈추기 때문에 사실 되게 잘 멈춰주거든요. 봐봐요. 앞차와의 간격 유지를 되게 오, 충돌 경고로서 그냥 해버리네. 이거는 좀 아니다. 요거는 좀 아니고, 앞차가 멈춰 있을 경우에는 급정거를 해버리는데 요런 거는 또 autopilot이 잘한단 말이죠. 어쨌거나 봐보세요. 저 차를 따라가 볼게요. 저 차를 따라가서 ADAS를 켤 겁니다. 딱 이렇게 켜면 이제 앞차와의 간격 2단계 유지를 하면서 저는 손을 놨어요. 이렇게 가게 되면 굉장히 편하게 갈 수 있다는 말이죠. 이게 되는 차량이랑 안 되는 차량이랑 차이가 너무 크다. 너무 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자유 IC 쪽으로 빠져나가면 이제 고속화 도로가 펼쳐지니까 그때는 이제 HDA가 켜지겠죠. 지금은 국도기 때문에 일반적인 주행 보조 장치가 켜지는 거고, 이제 HDA2가 활성화가 되면은 Highway Drive Assistant가 켜지니까, 어시스턴트인지 어시스트인지 어쨌거나 오, 요 정도는 놓지 않고 달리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일부러 다리로 이렇게 경고를 풀고 있잖아요. 이런 것도 되게 재밌습니다. 요게 터치 감응식으로 되는 거랑 안 되는 거랑 차이가 또 큽니다. 자, 여기서 제가 또 개입을 할 거예요. 스티어링 휠, 여기는 안 돼요. 예, 깜빡이를 켜면은 바로 steering wheel assist가 조향 보조가 그냥 풀어져 버려요. 여기서 한번 해볼까? 과연 여기 엄청난 구간이거든요. 안 돼, 안 돼. 풀어져 버려. 근데 문제는 이렇게 풀어져 버리는 구간에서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삐비비비빅 하거나, autopilot 같은 경우에는 빨간 손 경고등이라고 해가지고 빨간 손이 딱 뜨면서 직접 조향하시오 요런 게 뜨는데, 얘는 그런 게 뜨지 않는 게 좀 아쉽기는 하죠. 근데 어쨌거나 이 정도의 주행 보조장치도 아주 훌륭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거리 여행을 갈 때 이게 진짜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천지 차이.
이제부터는 90km에 놔두고 달려볼 겁니다. 현대모터 스튜디오까지 손을 한 번도 잡지 않고 쭉 내달릴 거예요. 자, 이제 OK 버튼을 누르면 이제 차로 변경 어시스트까지 켜집니다. 이제 HDA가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깜빡이를 켜고 손을 이렇게 대고 있으면 자동으로 차선 변경을 하고, 앞에 레이가 있으니까 앞차와의 간격 조정을 너무 스무스하게 잘하잖아요. 이런 부분이 정말 최고라는 거죠. 진짜 최고입니다. 제가 지금은 차선 변경을 손을 대고 했지만 봐요. 차선 변경을 다리를 대고 손을 떼고 있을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죠. 피부가 닿아 있으니까 차가 운전자가 스티어링 휠을 잡았구나 라고 신경을 써서 이 운전 경보를 띄워주지 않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손을 쭉 떼고 현대모터 스튜디오까지 가볼 겁니다. 근데 어쨌거나 진짜 정말 잘해요. 저 뭐야? 무슨 차야? 오! K5다. 오씨. 와, K5 위장막 차량도 막 있어요. 여기가 참 위장막 차량이 많이 다니는 구간인데, 그래서 만약에 제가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다, autopilot 당연히 좋죠. autopilot도 좋은데 이 친구도 그만큼 잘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당연히 운전 보조장치, 주행 보조장치다 보니까 앞을 집중해서 봐야 되고요. 내가 언제든지 운전자가 개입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놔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이제 앞차와의 간격 유지도 꽤나 넓고 주변에 차가 없다 보니까 이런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얼마나 잘하는지에 대해서 사실 이거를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잘해봐야 얼마나 잘하겠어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실 때가 많단 말이죠. 근데 테슬라만 경험해보신 분들은 HDA는 뭐 별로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더러 계세요. 다 그러시진 않으시는데 autopilot을 경험하신 분들도 이런 부분이 얼마나 좋은지, 테슬라에 비해서 분명히 좋은 점이 있단 말이에요. 앞차와의 간격 유지, 터치식 스티어링 휠 조향 어시스트 이런 부분들 너무나 좋단 말이죠. autopilot보다는 자주 뜨라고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얼마나 잘합니까? 이렇게 차선 변경도 너무나 잘하고 승차감도 굉장히 좋잖아요. 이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모빌아이 ADAS를 쓰는 다른 차량들도 마찬가지지만 승차감이 좋은 상태에서 또 이렇게 달리면은 되게 편해요. 지금 이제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가 생기면은 테슬라는 급브레이크를 밟아버립니다. 진짜 되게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오른쪽에서 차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너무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진짜 차가 온 짐이 다 쏟아져 버릴 정도로 급브레이크를 밟아버렸는데, 그래도 HDA는 어느 정도 저런 부분은 무시를 하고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이렇게 꺾여지는 구간도 너무 잘 가잖아요, 지금. 이게 생각보다 R값이 꽤나 있는, 곡률이 있는 구간이거든요. 정말 잘하죠. 주변 차량 인식도 굉장히 잘하고, 지금 앞쪽에 HUD에서 오른쪽 측면 쪽에 차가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하면서 보여주고 있고요.
예전에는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만 굉장히 잘했었어요. 근데 이제 언젠가부터 BMW도 굉장히 잘하고 아우디나 벤츠도 말할 것도 없고 현대기아 쟤네도 진짜 이런 부분이 잘 되면서 아, 이제는 주행보조장치에서 너무 autopilot 쪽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구나 라는 걸 느꼈고, 사실 제가 이번에 EV9을 출고하는 이유도 이런 부분 때문에 괜찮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출고를 하는 거랍니다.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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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life ain't easy, yo. I think there's a reason, though. Ups and downs, just like every different season, yo. Sometimes I'm high, other times I'm barely breathing, though. I always gotta fight and hide from the demons, yo. Negative thoughts are poison, they rot. Head full of flies, so here come the clouds. They'll never stop unless I can swap all the bad for the good in my head when I'm lost. Yeah, so I'ma fake it till I make it. Positive thoughts are overtaken, I got patience. One day at a time is how you operate a cadence. A flow, you grow, you show yourself a foundation. Stay away from all the shit that causes temptation. I know that I like to do it 'cause it's sensation. I live my life in my head like a narration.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man, I'll take it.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봐봐요. 이렇게 앞차와의 간격 유지가 지금 저 차량이 들어왔는데 벌써부터 굉장히 smooth하게 살짝 멈춰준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테슬라는 이게 진짜 급박하게 멈춰. 그러니까 끝까지 붙어가지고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멈춰버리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죠. 다시 깜빡이 켜고서 들어가야겠다. 야, 이게 연속으로 깜빡이를 켜서 이렇게 자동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네요. <laughs> 좋네. 진짜 많이 좋아졌다, 옛날보다. 와, 진짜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30분을 넘게 지금 왔는데 스티어링 휠을 한 번도 안 잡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있어서 문제거리가 생겼을 때는 당연히 제가 개입을 해야 되겠지만, 개입을 할 필요가 없다면 정말 100km고 200km고 이렇게 그냥 손을 잡지 않고 쭉 달릴 수 있는 이 정도의 능력치를 갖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ADAS가 이 정도로 발전을 했기 때문에 어떤 차량을 타셔도 이제는 최신 나오는 차량들은 이 정도는 다 갖고 있다. 그러니까 정말 옛날보다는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장거리 여행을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autopilot에 준하는 이런 ADAS 기능은 점점 숙지를 하고 있으니 승차감이 개선이 되고 편안한 차량이면 더더욱 좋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죠. 어쨌거나 지금 이 싼타페도 30분을 넘게 자유로를 타고 돌아오는데 손을 한 번도 잡지 않고 발로만 이렇게 슥슥 문대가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아, 어느 정도로 최근에 ADAS가 이 정도까지 발전을 했구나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한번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정말 편하네요. <laughs>